구약 성경 중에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천십구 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일월은 January라고 하죠. 이 단어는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얼굴을 두 개 가지고 있는 야누스 신에서 유래가 된 것입니다. 야누스는 이 두 개의 얼굴을 이렇게 서로 반대편을 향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많은 그러한 이론들이 있지만 하나는 지나가는 해를 보고 있고 또 하나는 다가오는 새해를 본다, 그렇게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월이 어떤 달이냐? 지난 해를 회고하고 또 새해를 전망하는 달이다 하는 의미가 이미 이 일월 속에 있습니다. 어제 우리 이천십육 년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새 일을 행하는데 방해가 되는 생각, 그런 기억들은 다 지우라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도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즉, 내가 과거에 잘못했던 것, 또 내가 상처를 받았던 그 상한 감정, 심지어는 과거에 있었던 선행과 헌신도 새 일을 행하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것들도 전부 다 잊어야 됩니다. 기억지 말아야 됩니다. 생각지 말아야 됩니다. 역사에 재미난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 이 양말, 이 양말이 지금은 이제 기계 편집기로다가 이렇게 잘 짜여가지고 얼마나 이렇게 아주 심플하고 팬시하게 잘 나옵니까? 그러나 과거는 전부 다 이거를 이 바느질을 해가지고 이 양말을 짰다고요.
그런데 양말 편집기를 발명한 분이 누구냐 하면은 윌리엄 리라는 분입니다. 이 윌리엄 리는 원래 교회의 부목사님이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 부목사님이 그 마을의 한 여인을 짝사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리 목사가 여인을 찾아가는데도 이 여인은 신경을 안 쓰는 겁니다. 그 이 여인은 뭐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일을 하냐면 자기 학생들에게 손으로 양말 짜는 것을 가르치는 그 일에만 신경을 쓰고 있어요. 양말 때문에 사랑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결국 시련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리 목사는 실연했다고 모든 걸 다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이 손뜨개질에 대한 강한 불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을 전부 실직자로 만들어 버려야 되겠다 해서 만든 게 양말 편집기예요. 삼 년 동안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 그 기계를 발명하는 일에 매달렸는데 이 일로 인해서 이분이 큰 성공을 거두었어요. 큰 성공 거두니까는 목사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렇게 떼돈을 버는데 왜 목사를 하겠어요? 그래서 이 윌리엄 리는 목사직을 그만뒀어요. 그러면서 기계 편집에 전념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발명사의 아주 특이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 이 과거에 묶여서는 안 돼요. 시련을 당했다. 여러분, 그 일 때, 그 일 때문에 인생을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 상처도 잊어버리세요. 과거에 묶이지 마세요. 미국의 십칠 대 대통령인 앤드류 존슨은 이 재단사 출신입니다. 천로 역정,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읽혔다는 이 책은 전, 이 책의 저자인 이 존 번연은 원래 땜장이었습니다. 위대한 물리학자 패러데이, 이 사람은 대장간집 아들로 태어나서 스물두 살까지 재봉공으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세계적인 물리학자가 되었어요. 그들은 이미 결정된 것 때문에 새 일을 행하는 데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이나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들도 실수하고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묶여있지 않았고 그들의 아픔과 상처와 좌절을 딛고 일어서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이 절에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악인은 환난 때문에 엎드려지지만 의인은 죽음 앞에서도 오히려 소망을 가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에게 새로운 일을 늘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죽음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죽음도 새 일을 시작하는 그러한 관문으로 만들어 버린다고요. 따라서 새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새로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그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내 삶에 새 일을 이루어 주신다. 그걸 믿어야 돼요. 오늘 본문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러한 아주 어두운 상황입니다. 당시 여러분, 바벨론 세계 최대의 강대국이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너무나 열악했잖아요. 북왕국은 앗수르한테 멸망당하고 혼혈족이 되었습니다. 남왕국 백성들은 대부분 죽고 흩어지고 똑똑하다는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와 있습니다. 성전이 붕괴돼서 자신들의 힘으로 뭔가 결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독립을 쟁취할 수가 없었습니다. 비참하고 불쌍한 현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외쳤느냐? 희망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준 거예요. 눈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새 일을 이루어 주시리라, 이렇게 약속하셨다고요. 여기서 새 일이라는 것을 히브리어로는 하다쏴로 돼 있어요. 이 하다쏴의 이 어원은 하다쉬입니다. 하다쉬는 무슨 뜻이냐면 rebuild, 재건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구약 성경에서 재건하다, 이게 바로 새 일, 하나님의 새 일이라고요. 근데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 무엇인가, 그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뭘 찾으면 돼요? 하다시를 찾아보면 돼요. 성경에서 하다시를 찾아보게 되면 하나님이 새 일을 이루어신 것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첫째가 이스라엘 왕국을 새롭게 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십사 절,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이 새롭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참 남쪽은 남쪽대로 북쪽은 북쪽대로 너무 형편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유다 백성처럼 다 망하고 다 무너진 것 같은 나라도 하나님이 새 일을 이루어 주시면 다시금 일으켜집니다. 우리는 이미 백삼십 년 전에 체험을 했어요. 백삼십 년 전 한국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는 지독하게 가난했습니다. 술과 담배에 찌들었고 축첩과 도박에 빠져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교육을 받지 못했고 위생 상태도 엉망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들어오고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학교를 세우고 의료기관을 세웠습니다. 백성들을 고쳐주고 백성들의 실력을 키워주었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 동안의 기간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기적과 같은 역사로 일본의 통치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이 백성들의 힘만으로는 일본에 대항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절묘하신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랬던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를 믿지 못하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지를 않습니다. 정치와 사회가 이미 하나님의 진리를 떠나 있습니다. 성경 말씀 무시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최고로 여깁니다. 미국도 그렇잖아요. 미국 공립학교에서 공식적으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가르치는 걸 금하고 또 공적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을 금했습니다. 그러면서 급속도로 진리를 떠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미 의회에서는 성경책이 아닌 코란을 들고 선서식을 하는 그런 일도 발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결국 쇠퇴하고 멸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번 이천십칠 년은 대단히 이 미국이나 또 대한민국이나 중요한 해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정부가 미국을 어떻게 이끌며 세계에 어떤 영향을 줄지 기대보다는 사실 우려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더 심각합니다. 헌정사상 최초로 국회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의 탄핵이 결의가 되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 지나지 않으면 판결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곧 대선 투표를 하게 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 일까지는 이 대선 주자들의 치졸한 싸움들이 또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북한의 김정은은 가만히 있나요? 또다시 도발을 하고 한반도를 그저 긴장으로 몰아넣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미국과 대한민국을 새롭게 세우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 나라에 임하게 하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냐? 우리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십니다. 이 다윗은 밧세바를 범한 후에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이루실 두 번째 일이 뭐냐면 내 영을 새롭게 하십니다. 정직하지 못하고 때로는 타락하고 부패하고 위선적이었던 우리의 영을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하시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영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 참된 복을 받지를 못합니다. 요한 사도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그랬어요. 영혼이 잘돼야 범사도 잘되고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정신적인 건강도 지켜지는 것입니다. 그 영을 새롭게 하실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거짓과 위선은 우리의 영혼을 어둡게 만듭니다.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얼굴을 어둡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세요. 베드로 사도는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 하고 말했습니다. 회개할 때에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된다 하는 그러한 말씀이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게 됩니다. 죄 사함의 은총을 누리게 됩니다. 새로운 인생이 됩니다. 하지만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그 영이 닫혀 있게 돼요. 하나님의 빛이 들어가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둠에 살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한다 하는 것은 우리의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아직까지도 하나님께로 마음을 열지를 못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이 심령 가운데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렇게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그래서 새해에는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는 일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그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는 것이 있는데 옛적의 부흥을 새롭게 하셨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옛날같이 새롭게 하여 주실 걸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세기 말, 다시 말해서 유다 백성이 멸망하기 직전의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지금 다 망해가고 있는 이 나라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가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기도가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즉 이 기도는 옛날의 부흥을 위한 기도예요. 여러분, 부흥이 리바이벌이잖아요. 즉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그 다윗과 솔로몬 시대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처럼 하나님을 잘 믿고 영화를 누리던 시대로 돌아가고 싶은 겁니다. 그것이 부흥이에요. 그런데 이 부흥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새 일이라고요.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즉 부흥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흥시켜 달라 하는 간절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천십칠 년에는 우리 시카고 지역에 있는 교회들의 부흥을 위해서 더 힘써 기도하려고 합니다. 에, 미국은 참 축복된 땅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삼백여 년 전에 조나단 에드워드, 또 조지 윗필드 이런 분들의 영향으로 미국의 제일 차, 이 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온 나라의 복음화가 진행되었고요. 청년들은 교회로 돌아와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노인들은 장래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도시의 술집들은 하나둘씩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년 전에는 학생 신앙 부흥 운동이 일어나서 매사추세츠 전체가 부흥을 경험을 했습니다. 백 년 전, 백 년 전 엘에이 아주사에서 가장 위대한 성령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들은 삼 년 동안 아침 열 시에 모여서 밤 열두 시까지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아침 열 시부터 밤 열두 시, 그걸 삼 년 동안 했어요. 이 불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겁니다. 당시 조선 땅 천구백칠 년 대부흥운동도 이것에 영향을 받은 겁니다. 이제라도 안 되겠습니까? 세속주의에 빠져있는 이 땅에 부흥을 일으켜 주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라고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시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새 일입니다. 그런데 부흥은 우리의 헌신이 있어야 돼요. 김우연이 쓴 부흥의 여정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부흥의 불길을 찾고 싶은 간절한 염원으로 부흥의 여정에 올랐습니다. 이 김우연 작가가 자신이 어떤 그 부흥을 경험했던 이 나라들을 방문하고 연구 조사하기 위해 이제 떠났다 이 얘기입니다. 이 길은 급하고 강한 성령의 불바람이 휩쓸고 지나간 경로를 탐사 순례하는 여정이었습니다. 하늘 불길의 발화점인 웨일즈로, 그 불길이 번진 미국 아주사로, 캐나다로, 중국 심양으로, 몽골로, 북한의 평양으로 향한 긴 여정이었습니다. 이 거룩한 불길은 하나님의 동일한 영적 신경센터의 면밀한 작동 가운데서 땅끝을 지향하여 번져갔습니다. 부흥의 영이 강림하신 그 자리에는 하나님의 심령을 가진 부흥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교통편이 불편하던 그 시절에 부흥의 불씨를 전하기 위해 대서양, 인도양, 태평양의 험한 파고를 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명예를 버리고 땅끝 오지의 선교지에서 아내를, 어린 자녀를, 본인 자신을 순교의 제물로 바친 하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흥은 순교자의 피의 걸음 위에서 피어난 하늘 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부흥의 불길이 땅끝을 향하여 나아가는데 그 부흥의 현장마다 하나님의 심령을 가진 부흥의 위해, 부흥을 위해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결과 보고입니다. 부흥의 꿈을 가지십시오. 꿈이 있으면 아직 청년입니다.
시편 백삼 편 오 절에 하나님께서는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젊음을 주시겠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행하시는 새 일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시겠다 하는 그 새 일, 그 세 가지는 국가의 재건입니다. 심령의 새로움입니다. 교회의 부흥입니다. 여기에 사용되었던 단어 모두 다 하다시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에 대해서 여러분 믿으세요. 놀랍게도 오늘 본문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I'm doing a new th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이더라고요. 미래형이 아니에요. 현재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는 그 일을 시작 이미 하신 겁니다. 지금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게 되면 사막에 길이 나고 강이 흐릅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는 바다에 길이 났다고요. 그러나 요번엔 거꾸로 그 모래사장인 광야, 그 사막에 강이 흐르고 길이 납니다. 하나님은 거꾸로도 할 수 있는 분이시죠. 새 불가능한 것 같은 그런 일도 하나님은 가능하게 하십니다. 그 일을 여러분 믿고 확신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할 것 같았던 이 유다의 해방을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통해서 바벨론을 무찔리게 하심으로 그 페르시아의 초대왕인 고레스의 마음을 돌이켜서 유다 백성들을 해방시켰습니다. 그 강대국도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니까 바꿔버렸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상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바울 사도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시작하신 이 일, 하나님은 끝까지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예레미야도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 일에 여러분 한 해 동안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윌리엄 캐리는 한낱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인도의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을 때 그는 그곳에서 헌신함으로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이름을 그렇게 별명이 붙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선교 사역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려웠습니다. 식량이 부족했고 선교비가 떨어졌습니다. 가족은 끝까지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십팔 세기 말에 인도의 문화와 사회를 전적으로 개혁하고 성경을 인도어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인도 근대화에 초석을 넣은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Expect the great things from God. Attempt the great things for God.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작하라. 시도하라. 이런 얘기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만큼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신다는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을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이 능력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과 오늘 우리 교회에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당신은 인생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인생이라는 것은 바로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고 그렇게 충고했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하지 하고 미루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 결단하셔야 됩니다. 지금 마음을 정하셔야 됩니다. 과거의 잘못, 과거의 상한 감정, 과거의 헌신과 선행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약속에 우리의 모든 삶을 헌신할 수 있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